안녕하세요, 예입니다. 제가 오늘 우편이 하나가 왔어요. 원래는 와야 될 게 두 개가 있는데 하나밖에 안 해요. 이거는 서귀포에서 11일날 마감 후에 630원 주셨고요. 이렇게 되었어요. 이게 2,000원 주고 백현 판스 산 거거든요. 근데 되게 많이 왔어요. 정말 무거워. 일단 덤부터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이거는 엑소 K. 근데 되게 신기한 게 이게 보통은 여기서 뜯는데 이거는 이렇게 따로 이렇게 뜯는 데가 있어요. 뭐 있고요. 이렇게 투명. 이거는 시우민 아트지. 와, 진짜 예쁘다 이거. 이거는 엑소 과자. 이것도 투명이에요. 이건 시우민 사진. 디오 판스 아트지. 와, 진짜 많이 넣어주셨어요. 이것도 투명. 엑소 K 아트지. 이거 제가 아는 분이 도안을 만드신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 사려고 했는데 안 샀거든요. 진짜 예쁘네요. 뭐였지? 시우민 아트지. 백현. 이거는 손그림인데 이것도 아트지예요. 이건 수호 판스 아트지 2장. 그 덤인데 이렇게 많이 주셨어요. 정말 많아요. 다음 본품 <coughs> 한번 뜯어볼게요. 일단은 이게 이분이 15장을 더 주신다고 하셨거든요. 이게 아마 더 준다는 그 15장 같아요. 하나씩 소개해볼게요. 좀 끈적끈적. 디오 판스 아트지 2장, 카이, 백현 아트지, 수호 아트지. 이건 아마 덤이 아닐 거예요. 덤이 아니고 그거 같은데 아닌가? 이거는 엑소케이 보조지 되게 예쁘다. 시우민 아트지, 디오 보조지, 디오 보조지 3장, 백현 아트지 3장, 찬열 아트지 1장. 이거 아까 그건데 일단 넣어놓을게요.
이거 아까 맨 앞에 있던 거다. 디오 아트지 5장. 아, 이거 모조지. 그다음에 이거는 세훈 백현 아트지. 크리스 아트지, 수 아트지. 이게 덤이, 이건 덤 아닌 것 같은데. 이따가 한번, 이게 본품이죠. 백현 판스. 이게 되게 싸게 파셔서 그냥 사려고 한 건데, 이분이 이제 판스가 원래는 먼저 사신 분이 있어가지고 저는 못 사나 이게 되게 아쉬워하면서 지나갔는데 이분이 이제 그분이 거파를 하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샀는데 2,000원, 원래 이게 1,500원이거든요. 1,500원이었고 이거 아마 덤 처리 제가 해도 500원, 2,000원 입금하고 500원 덤 처리 달라고 해서 덤으로 주신 것 같아요. 장 좀 세워보겠습니다. 이게 원래 70장에 1,500원이었거든요. 근데 지금 이게 72장이에요. 원래 이분이 배송을 늦게 하셔가지고 85장을 15장 더 추가해서 보내주신다는데 추가한 게 이거 이물품 같아요. 덤 빼고 이 부분. 이렇게 백현 판스가 72장 왔습니다. 정말 예뻐요. 이게 너무 예뻐서 제가 딱 보고 산 건데 72장 왔습니다. 이렇게 덤이 되게 많은데 이상 백현 판스 후기였습니다. 안녕.